그러니까 결국 이 과학자들은요, 인간이 왜 남을 도와주는지를 쉽게 설명을 못해요. 그 월, 그러니까 별, 별일이 아니고 아주 쉬운 일인데, 모든 철학자들이 주장할 때 인간 영혼이 그렇게 프로그램 돼 있어요. 남을 도와줘야 기쁘게. 이걸 그 경제학 뭐죠? 자본주의 경제학의 아버지 소리든 애덤 스미스가 도덕감정론 쓸 때 인간은요, 남을 도우면 희열을 느끼게 프로그램이 된 것 같다. 그리고 남을 해칠 때는 이 뇌에서 스트레스를 받게 프로그램이 된 것 같다. 이렇게 주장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그게 저는 영적 유전자라고 주장해요. 몸에 있는 자꾸 유전자만 연구하시면 그건 몸 프로, 몸을 내 한 몸뚱이 경영하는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인류 사회 전반을 살아가라고 우리 마음에서 작동하는 프로그램을 설명하려고 하니까 안 되죠. 유전자 목표는요, 자기, 근데 또 비슷한 게 있습니다. 이기적 유전자라고 해서 이기적인 것만은 아닌 게, 이게 에고의 이기성하고는 다른 게 이 유전자를 퍼뜨리기 위한 그 이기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 유전자만 퍼뜨려야겠다. 그러니까 이 유전자를, 유전자를 퍼뜨리기 위해서는 별짓도 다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간이 왜 서로 돕는지를 연구하다 보니까 뭔가 이득이 되니까 유전자가 그렇게 하고 있을 것이다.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게 지금 뭔가 왜 인간들이 서로 이타적인 행위를 하느냐? 뭔가 이득이 되니까. 근데 그걸로 설명하지, 설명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 설명을 들으면 되게 좀 우습습니다. 왜 남의 집 애를 키워주느냐? 그렇게 했을 때 뭔가 이득이, 이 유전자에게도 이득이 있을 거라는 걸 증명해야 돼요. 그러니까 돌아 돌아 만약에 그런 사, 그렇게라도 해야 나중에 내 유전자를 퍼뜨릴 때 또 남이 도와줄 거고 이런 논리로밖에 구차하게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그런데 마음에서 마음으로 바로 들어가면 우리 마음 안에는 바로 그런 양심적 측은지심, 수오지심, 시비지심, 사양지심이 프로그램 돼 있다 바로 터져 나오는데 그럼 요 영적인 얘기를 유전자로 풀 수 있느냐죠. 그래서 이기적 유전자라고 꼭 이기적인 게 아니고 그 물질계에 통할 수 있는 그 작동 원리고 생명의 원리가 물질을 통해서 발현되는 모습이고 이런 정신을 통해서는 욕심, 또 정신도 마찬가지로 이기적인 욕심도 발현됩니다만 그건 진짜 이기적이지만 어, 양심적인 그런 프로그램도 있다. 이런 차원까지 우리가 열어놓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근데 저는 그분들이 과학적으로 입증한 거는 반대하지 않아요. 거, 그, 거기서 발견한 결은 그 결대로 자명한 결이니까. 예, 지식의 발전이고 자명함의 어떤 그 더 확장이니까 그건 존중합니다만 인간의 문제를 그 물질적 유전자의 프로그램 가지고 풀려고 하면은 벌써 우리가 시야가 좁아지죠. 그래서 이 정신의 영역이란 그 측면에서 제가 예전에 이것이 인문학이다 저 책 쓸 때 거기에 제가 이걸 영적 디엔에이니 영적 유전자니 이런 말을 썼어요. 그래서 영적 유전자도 욕심 차원이 있고 두 차원이 있는데 양심 차원에서는 조선 선비도 이렇게 얘기했어요.